힘 좀 내시오.
아멘.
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예, 오늘도 살아계시고 오늘은 이 시간에 성령님으로 오셨습니다. 아멘. 예, 이 오늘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소리, 예, 소리라고 듣고 말씀으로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성경 말씀은요, 예, 이십 장부터 예, 오늘 말씀하시는데, 예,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새벽이죠. 새벽 어두울 때니까 어두울 때부터 오늘 해가 지는 그 순간까지, 예, 오늘 첫째 날이니까 오늘 주일날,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이니까 오늘 주일날, 예, 이들이 이런 사건을 만났습니다. 이십 장을 이렇게 보면은, 아, 초상집이에요, 초상집. 여러분, 예수 믿다가, 여러분들이 예수 믿다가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가 만약에 문을 닫든가 어떤 법적 제재를 받아가지고 문을 닫든가 아니면 목사가 사형언도를 받아가지고 목사가 만약에 죽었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마음이 어떨까요? 예? <laughs> 여러분 생각해봐. 그 목사가 국가의 법에 잘못 저촉을 받아가지고 사형언도를 받았어. 그러면 뭐죠? 성도들이? 이 기가 빠지, 기가 빠질 거예요. 뭐지? 우리가 믿던 예수, 이거 뭐 헛믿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늘 지금 상황은 바로 이겁니다. 그렇게 따라다녔는데, 그렇게 믿었는데, 오늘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 자기 자신의 일곱 귀신이 들려가지고, 예, 괴로워서 아침 저녁으로 밤이고 낮이고 시도 때도 없이, 예, 귀신 들려서 일곱 귀신에 끌려다녔던 그런 삶을 살았던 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근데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어서 그 무덤에, 어, 아리마다의 그 요셉의, 예, 그 무덤에 이제 집어넣는 것까지 봤죠. 장사 짓는 것까지 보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된 이 주일날 아침에 새벽에 어두컴컴할 때 뛰어갑니다. 왜 뛰어갔었겠어요? 그 사랑받았잖아요. 자기가 그 일곱 귀신 들려가지고 엄청 고-, 고통받았는데, 아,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어. 그러니까 그 유대인의 법은 뭐죠? 그 향을 발라야 돼. 그렇죠? 이 향을 발라야 돼. 그래서 장사 지르고 나면 그 냄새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벌써 삼 일이 됐으니까 냄새 났겠죠? 그러니까 닦아주러 가는 거예요. 이제 그 걸레 가지고 뭐 수건을 가지든가 그래가지고 향유, 어, 뭐 여러 가지 그 향품을 가지고 냄새 안 나게 제거제를 가지고 가지고 이제 뛰어갔어요. 갔더니 없어. 빈 무덤이야. 얼마나 슬펐겠어요. 그래서 이가 또 쫓아내려와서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아, 그 무덤에 있던 그 시체가 없어졌다.
그리고 또 다시 또 뛰어오잖아요. 그런데 진짜 보니까 베드로도 제자들도 무덤 속에 보니까 그 있어야 할 예수가 없는 거예요. 시체가 도둑 맞은 거죠. 그러니까 이 제자들도 어떻게 해요? 아유, 시체가 없어졌구나. 이제 그리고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예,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오늘 예, 이 사건을 맞이하고 나서 예수님 없는 이들의 마음속에 예수가 없잖아요. 또, 또 함께 거했던 그 장소에도 안 계시고 결국은 뭐예요? 예수님이 사라져버리죠. 이거 허망하죠? 이제는 뭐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유대인들로부터, 유대인들로부터 이제는 종교인들로부터 이들이 이제 죽음의 문턱에 온 거예요. 이들도 역시 뭐예요? 그 잘못된 신앙관을 믿었잖아요. 잘못된 예수 믿었잖아요. 예? 자, 하나님이라고 했던 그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에게도 어떤 두려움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셨다는 얘기예요. 아멘? 예, 그분이 오셨어요. 그 오기 전에 마리아는요, 마리아를 오늘, 제가 오늘 마리아를, 마리아와 그 예수님의 대화를 이렇게 읽으면서 뭉클한 거예요, 내 마음에. 자, 십오 절부터 같이 읽을까요? 십오 절부터. 아, 아, 십삼 절부터, 십삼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다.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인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오거든 어디로 두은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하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이 마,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십팔 절에 가서 힘을 얻었어요. 예수, 예수를 믿던 사람이 예수가 없으면요 시체예요, 시체. 근데 그는 슬퍼서 마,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십일 절부터 무덤 밖에서 울면서 슬퍼했어요. 그 믿었던 그 예수가 사라졌잖아요. 예? 그 의지했던, 예? 의지했던 그 예수, 그가 지금 무덤에도 없어. 그러니 그가 통곡할 수밖에 없어. 그 슬픈 오늘 이 에, 마리아의 이 심정을 이렇게 가만히 읽어보면서 어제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내 마음에도 아, 예수가 없으면 이렇구나. 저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다가 에, 우리가 교회에서도 시험이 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에, 환난을 만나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뭔가 모르게 예수가 빠져나가면요, 우리는 무기력한 인생이 돼요. 그러나 오늘 성경을 통해서 어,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예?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이 말을 전하라 이 말이죠. 이럴 때 얼마나 힘이 나겠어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또 내려가서 주를 보았다. 그죠? 주를 보았다. 이 주를 만난 사람의 마음이 이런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그 제자들이 문을 닫고 오늘 이 안에 있는 이 사람들은 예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어. 그렇죠? 두려워. 예수가 없는 인생은 이렇다고 제자들일지라도 같이 삼 년 육 개월을 밥을 먹고 한잠을 잤는데도 예수가 없으면 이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탁 오셔서 하는 말이 오늘 이거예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 아멘. 이거 이 말씀을 들으니까 얼마나 이 마음이 얼마나 위로가 됐겠어요. 그러면서 그 한 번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 모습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며 내가 살아있음을 증거하시면서 또다시 뭐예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잖아요. 이게 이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살아요. 예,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우린 죽을 수밖에 없어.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 저도 지금까지 예수 믿다가도 내 안에 예수가 빠져나가면요, 아, 허무한 인생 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드리면서, 야, 진짜 하나님의 말씀 중에 우리가 이렇게 진짜 지쳐 있고 이 세상에 지쳐 있을 때 어떤 말씀이 진짜, 예, 우리가 사이다를 하나 딱 먹으면 어떻게 되죠? 사이다 사이다 그러죠. 사이다 시원하다고 먹죠. 근데 사이다도 먹고 나면요, 이 트름이 나야 시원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사이다는 잠시 잠깐이요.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졌을 때는요, 사이다 아니면 이 세상에 어떤 것들도 우리에게 그 마음의 평강을 줄 수는 있는 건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가 살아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이게 묵상하면서 오늘은 어떤 아직 시원한 말씀이 없을까? 진짜 시원한 말씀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때 이 말씀이 딱 생각나는 거예요. 야, 이거 시원한 말씀이구나.
지금 저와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려울 거예요. 뭔가 두려울 거예요. 내가 예수 믿으면서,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지금, 예, 이 분당 복된 게, 어, 십삼 년 되어가는데 어떤 분은 십이 년, 어떤 분은 십삼 년, 어떤 분은 칠 년, 팔 년 이 신앙생활 했어. 저도 여기, 예, 십삼 년 있었어. 그런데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뭔가 없는 것 같아. 뭐 그리스도가 없으면 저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그런, 그런, 그런 그 마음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 이 말씀을 통하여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이 뭐예요? 숨을 내쉬며, 숨을 내쉬며 이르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성령을 받아야 우리가 사는 겁니다. 아멘. 지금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그가 보내실 성령, 그 성령은 지금도 이천 년 전에 말씀하셨지만 지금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과 함께 살아계신 그 성령님으로 와 계시다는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 그러면 여러분 속에서 아멘이 나와야 돼, 진짜. 아멘. 예. 이 아멘이 나와야 내가 삽니다. 아멘. 예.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전하기 전에 찬송을 부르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전할까 막 묵상하면서 생각해도 내가 힘이 없어, 내가 힘이 없어. 내가 성령을 받아야 했다고 해서 아까, 예? 성령 하나님의 찬송을 막 불러도 힘이 안 나, 힘이 안 나. 힘이 안 나. 찬송을 불러도 힘이 안 나. 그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앉아서 뭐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외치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성경의 모든 사람들이요, 성령을 받지 못했을 때 그 마음의 심령은 어떨 겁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그 누가 나오죠? 니고데모. 니고데모 종교인이요. 예, 종교인이며 아주 학식이 많고 여러 가지 지식도 많고 지혜도 많았지만 종교 지도자지만은 심지어는 정치자, 정치가이지만은 그의 마음의 심령 속에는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성령이 없기 때문에 밤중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예? 위로부터 오는 성령을 받지 아니하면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다, 들어갈 수도 없다. 그 말씀을 듣고 그가 돌아서서 그가 오랜 시월 후에 예수님의 그, 그 무덤 속에 요셉, 누구예요? 니고데모, 예? 니고데모. 니고데모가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체에다 발라줄 정도면은 성령, 이게 성령이라는 것이 그때 그냥 바로 그냥 오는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요. 오랜 시간이 흘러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막 확 들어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것만 있습니까? 그, 예? 이, 남편이 여섯이 있어도 목말라 했던 그 그 수가성의 여인, 땅끝의 그 여인, 예? 그 물들어 왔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딱 듣고 나서 그 생수가 넘치는 예수의 그 말씀을 듣고 나서 내가 메시아를 봤다. 그렇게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사람들이 성령을 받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영이 그 삶을 지배하지 않으면 아무 힘이 없는 거예요. 아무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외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찌그러졌던 그 마음, 갈증 느꼈던 그 여인이 나가서 그 동네 가서 사마리아 그 여인들에게, 그 목말라 하는 여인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봤다고 외치지 않습니까? 그게 예수를 만난 사람만이 특별한, 특별히 그 예수의 그 넘치는 그 생수의 강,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만 살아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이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하셨지만 이들은 뭐예요? 아직도 성령을 받지 못했어요. 이들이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들도 성령